네, 안녕하세요. 날개달은액괴입니다. 제가 오늘은 학용품 상인동에서 산 거 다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먼저 산 게 왜냐면, 아이고, 제가 먼저 산 게 초록마카로니 놀린데요. 오늘 상인동에 갔다 왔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먼저 학용품들 샀어요. 그냥 학교 가야 돼서 이렇게 공책들 알림장이랑, 아니, 알림장 2권이랑 일기장 2권이랑 그냥 줄공책 3권이랑 <clears throat> 그리고 영어 공책 1권, 음악 공책 1권 이렇게 샀어요. 되게 공책이 많지 않나요? 그리고 되게 소소하게 샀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하고 상인동 후기 찍고 이제 유튜브를 한 번씩 찍고 그만둘 거예요. 이거는 리락쿠마 시크릿 펜하고 볼펜하고 같이 있는 거, 이건 학교에 필요 없는 건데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. 어머, 이거 찢어졌구나. 시크릿 펜하고 일반 볼펜 두 가지 기능이 하나로 돼 있어요. 이렇게. 가격을 알려드릴게요. 아이고. 이거 한 개씩 공책이나 아무거나 한 개씩 450원이었고 이게 800원인가 900원이었어요. 1000원인가? 800원인가 900원이었을 거예요 아마. 네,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볼펜, 아, 볼펜, <laughs> 연필. 저는 초록마카로니과 똑같은 거 샀어요. 필통하고 연필하고 수첩하고 공책 몇 권 하고 똑같이 샀는데 지우개하고, 그 다음 이거는 연필 세트이고 부드럽게 잘 이 미니언즈로 샀거든요. 제가 이만한 큰 게 있는데 그게 천 몇백 원이고 이거는 1,000원인가 900원인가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거 샀습니다. 얼마지? 가격은 안 적혀있네요. 하여튼 이거 샀고요. 뜯어보지는 못해요 아직. 이거는 <clears throat> 스카치 테이프. 저는 인스하고 떡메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떡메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나 떡메는 거 같은 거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발견했어요. 근데 그게 너무 비싼 거예요. 진짜 비싼 게 5,000원이거든요. 근데 마스킹 테이프는 못 샀고 나중에 가서 뭐 사든지 할 거예요. 이거는 그래서 스카치 테이프 이거 학교에 아니 이거 저 다 써가지고 한 개에 뭐지 얼마였더라? 1,900원이었던가 1,200원이었던가 하여튼 그 가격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지우개고요. 이거 하나에 800원이든가 900원이었어요. 되게 싸서 저렴하고 이거 볼펜 좀 이렇게 하면 지우개가 나오니까 이렇게 쉽게 지울 수 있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. 리라쿠마 거의 다 리라쿠마 거일 것 같아요. 리라쿠마 아닌가? 리라쿠마 샀고 돌 이렇게 눌러서 쓰는 볼펜같이 생긴 이런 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먹을 거 꾀돌이도 샀었어요. 근데 이거 200원으로 꾀돌이도 진짜 오랜만이어서 200원 샀고요. 이것도 200원인데 와사비 과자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한 개 샀어요. 이거는 왜 소개하는지 모르겠지만 학교에 필요 없는 거서. 그래서 이거는 이거 수첩이에요. 그냥 필기할 때 하는 수첩이에요. 학교에 들고 가서 한 번씩 쓸 때, 공부할 때 한번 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박스에게 놀면 터지는 엔돌핀, 함께 터지는 엄마의 속. 조금만 더 놀다간 얻어 터지겠는데 등짝 조심. 이거 초록마카로닌과 똑같은 걸로 샀어요. 이거 하나에 얼마였더라? 1,800원인가 2,000원인가 했었어요. 1,900원이던가? 하여튼 이렇게 샀고요. 샀습니다. 그리고 넘어질 것 같아. 필통 되게 귀엽지 않나요? 귀여워서 초록마카로닌과 색은 다르지만 오리는 있는 것 같은 걸로 샀어요. 되게 예쁘지 않나요? 귀엽고 예뻐서 샀는데 이게 가격이 2,700원이었던가? 일단 약 2,700원이었고요.
이렇게 샀습니다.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. 네, 이거 샀고 이제 바구니 그냥 1,900원이던가 그걸로 한 개 샀습니다. 벌써 6분이나 됐네요. 안녕. 안녕. 다 합쳐서 아마 12,000원 정도 나왔을 거예요. 안녕. <laughs> 이때까지 날개달액괴였습니다. 안녕.